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힘찬 목소리와 발걸음으로 복음의 빛이 반짝거렸던 지난달 소식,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희망을 노래하라 라는 주제로 7월 3일부터 7일까지 정교인 특별새벽 부흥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주님과 늘 동행하는 훈련을 통해 희망을 노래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달 필리핀에서는 어떤 소식이 있었을지 궁금한데요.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First news, Special Morning Worship Service. We gladly attended the special morning worship service last July 5. OBCP members gathered in church before dawn to give thanks to the Lord by praising and worshiping Him and by offering a special song to Him. We have received grace from Pastor's sermon, and we hope everyone will apply in our lives the teaching we have learned from him. Second news, Summer Camp. July 31, loving Cho Yumi, Jong Jae-hoon, and Lee Dong-yun have arrived in the Philippines for the summer camp. During their stay here, they will be studying the English language. Please pray that they may find the vision and the dream in the grace of God. Also pray for their study.
이번 달 이탈리아와 독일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지 궁금한데요. 다 같이 보실까요?
지난 7월 2일부터 4주 동안 OBC 중창팀이 삼바빌라 거리에서 호주 선교 모금을 위한 거리 찬양을 하였습니다. 이탈리아 지성전 전 성도가 하나가 되어 전심으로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거리에 지나가는 수많은 행인들은 복음의 메시지가 담긴 찬양을 들었으며 그들의 마음에도 복음의 귀한 씨앗을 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호주 선교를 위한 아름다운 물질들이 거리 찬양을 통해 모였습니다. 호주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호주의 수많은 영혼들의 삶 가운데 선포될 것을 기대합니다. 24일 사랑하는 이동훈 담임 목사님께서 덴마크 정탐 선교를 위해 이탈리아에 입국하셨습니다. 이탈리아 선교팀과 독일 선교팀이 독일에서 만나 함부르크, 덴마크 리베, 로스킬데, 코펜하겐을 정탐하며 내년부터 새롭게 시작될 아름다운 우리 교회의 유럽 선교를 위해 기도로 땅을 밟는 시간이었습니다.
4박 5일간의 짧은 일정이었지만 주님께서 열어가시는 선교를 위해 유럽 땅을 쉼없이 밟으시고 정탐하셨던 이동훈 담임 목사님과 앞으로 있을 아름다운 우리 교회의 유럽 선교를 위해 중보 부탁드립니다.
지난달 덴마크 선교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유럽으로 아시아로 그 지경을 넓혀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더욱 깨닫고 다가올 캄보디아 선교 역시 기대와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아름다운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상으로 OBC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